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오늘 이 영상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곳은 그 집이 바로 위치한 마을 정류장이에요. 마을 버스 정류장. 여기 보시면 은산 1리 양전 마을 안 정류장입니다. 여기는 마을 안에 저 정류장이다 보니까 장날에만 버스가 들어옵니다. 그래도 버스가 다니는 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있는 마을이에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을 보러 갑시다. 오늘 말씀드릴 집이 여기입니다. 요렇게 골목 안으로 들어와서 있는 집이에요. 자, 이 집입니다. 어떻습니까? 정말 깨끗하지 않습니까? 언제나처럼 집 주변을 먼저 둘러봅시다. 집 앞에 텃밭이 있는데요. 이 텃밭이 200평 정도는 좋게 되어 보입니다. 상당히 커요. 요거는 지금 이장님께서 로타리를 쳐주고 세워놨는데 이렇게 농기계가 서 있습니다. 밭둑으로 보면 요게 호두나무, 그 다음에 옆으로 아로니아, 그리고 요거는 감나무. 쭉 뭐 도른 김에 계속 돌아봅시다. 아유, 뜨거. 양산이라도 좀 쓰고 올 걸 그랬네요. 아로니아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달리진 않았어요. 이렇게 비어있는 집이다 보니까 알도 좀 작고 한데 아로니아가 지금 수확 시기죠. 잘 여물었습니다. 그 옆에는 대추나무. 와, 대추 엄청나다. <laughs> 야, 이거 오늘 가을에는 대추 좀 따가야 되겠습니다. 이거 대추가 엄청나게 많이 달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거는 뽕나무, 그리고 이거는 뭔가요?
어떤 과실수 나무인지 모르겠습니다. 자두 같기도 하고 열매가 없어요. 이렇게 뭐 죽은 나무도 있고, 밭이 상당히 넓습니다. 한동안 비어있다 보니까 풀이 너무 많이 자라서 마을의 이장님께서 로타리를 쳐놓은 상태고요. 요거 자두나무 같은데? 네, 자두나무 맞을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배나무. 와, 배가 뭐 많이 달렸어요. 이렇게 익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직은 좀 이르겠죠. 배가 있습니다. 집은 지붕에 기와강판을 얹고 외벽에 단열 공사를 하고 페인트를 새로 싹 칠해 놨습니다. 집의 방향은 현재 시간이 12시인데요. 정중앙에 저렇게 있고 이렇게 넘어가는 걸로 봐서 정남향에서 조금 서쪽으로 남남서 방향 정도 되겠습니다. 집 왼쪽에는 이렇게 수도가 있고 LP 가스가 있고 이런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페인트질 이쁘게 잘 했죠. 집 앞에도 이런 봉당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이 공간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집 우측으로는 여기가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이 있고, 여기에도 보면 여기 이제 감나무, 그리고 이게 머루예요. 머루. 머루인데 뭐 썩 그렇게 잘 자란 것 같지는 않습니다. 머루여도 지금쯤 익어야 되지 않나? 포도는 익고 있는데. 그렇네요. 집 뒤안 쪽입니다. 여기도 청소를 싹 해놓고 요런 뭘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에어컨 실외기가 있고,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지금은 잠겨 있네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보시듯이 리모델링 공사 후라서 집 뒤안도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집 내부를 봅시다. 일단 이 왼쪽에 여기는 창고처럼 쓰려고 만든 공간인데요. 와, 정말 많이 깨끗해졌다. 틀을 다 짜놨어요. 이렇게 <laughs> 이런 서랍장을 이렇게 이용한 것도 나름 센스가 보이네요. 자, 집 내부를 들어가 봅시다.
원래 입구는 여기죠. 입구는 여기입니다. 우측에 여기가 정문이고 들어와서 이렇게 신발장은 없지만 신발을 놓게 공간이 있습니다. 딱 여기서 들어와서 봤을 때 왼쪽으로가 거실 겸 주방입니다. 싱크대 상태 괜찮고요. 창도 이렇게 리모델링 공사할 때 이쁘게 새로 바꿨습니다. 냉장고 그대로 써도 됩니다. 상당히 좋죠. 그 다음에 왼쪽 편에 큰 방이 있습니다. 옷장 이거 그대로 써도 된다고 했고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창틀을 공사를 했네요. 그 다음 거실과 붙은 곳 여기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창을 새로 공사를 했고요. 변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충분히 세탁기를 놓고도 공간이 널찍합니다. 그 다음 작은 방이 있고요. 여기는 애기들 써도 충분하겠네요. 그리고 여기도 창을 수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작은 방, 양쪽에 창이 있네요. 집 뒤안쪽으로 보이는 창과 마당이 보이는 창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단창임에도 불구하고 리모델링 공사를 하면서 요거가 이제 이중창이죠. 안에 밖에 창이 있는 그런 구조의 창으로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말씀을 드리면 여기 거실에서 딱 봤을 때 거실, 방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화장실, 주방 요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건물 내부, 외부 다 보셨습니다. 보시기에 어떠세요? 수리가 정말 이쁘고 깔끔하게 잘 된 집이죠. 요 집에 대해서 조금 더 세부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도 제가 이 집을 몇 번 찍었었어요. 그래서 많은 복만이 분들이 살다가 이사를 하고 또 뭐 다시 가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지난해까지 사셨던 분이 좀 겨울에 춥더라 이런 말씀에 주인분께서 외벽에 단열 공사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말끔하게 리모델링이 된 상태다. 상당히 좋은 조건의 시골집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집의 장단점을 말씀드려야 되겠죠. 보셨듯이 장점이 참 많은 집입니다. 집 방향이 남쪽을 보고 있어서 해가 잘 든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집 앞에 넓은 텃밭, 그 다음에 텃밭 주변으로 과실수가 심겨 있다는 거 상당한 장점입니다. 단열공사 잘 돼 있는 거 장점이고요. 마당에 수도도 있는 거 장점입니다. 여러 가지 장점 중에 냉장고와 에어컨이 있다는 거, 이것 또한 큰 장점일 수가 있죠. 버스가 뭐 장날이긴 하지만 장날마다 버스가 집 앞에 들어온다. 이것도 장점이고요. 굳이 이 단점을 들자면 글쎄요, 단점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주소와 주인분의 연락처 그리고 임대 조건 요런 거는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더보기 설명란은 제목을 누르거나 제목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집을 비워두지 않고 리모델링을 싹 한 뒤에 임대를 내주신 집주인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집주인분의 연락처가 아니라 그 마을 이장님의 연락처를 남겨놔야 되겠네요. 주인분께서 나가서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일일이 집 보러 오시는 분을 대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을 이장님한테 일임을 했으니까 집을 보시고 이장님을 통해서 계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온다고 해서 먼저 계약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오시는 분들 뭐 한 일주일이면 일주일 정도 쭉 만나보고 그 중에서 결정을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이런 부분을 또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뭐 면접 보냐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부분은 아니고요. 이제 마을의 일원이 되어서 같이 살 사람들을 맞이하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여러분들을 만나보고 그 중에서 고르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늘 말입니다만 내가 집을 보러 갈 때는 나는 저 사람들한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 이거를 충분히 생각을 해서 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가급적이면 귀촌하는 부부가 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이 있기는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꼭 부부가 와야 된다라는 조건은 아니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길에 한번 다녀보시기 바랍니다. 시골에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합시다. 지금까지 귀촌만이었습니다.